차이가 나. 여기 만져보면 이쪽이 높아.
음.
어. 그러면 자, 엎드려 봐요. 보여드릴게요. 엎드려. 엎드려 봐요.
예.
보고서 해야지. 지금 이제 이분은 빼보면
응, 좀 많이
허리 차이가
뜸, 뜸을 많이 놓으신 것 같은데?
어떤 어떤 어떻든 간에 지금 많이 잡혔는데 그래도 이쪽보다 이쪽이 훨씬 높잖아. 여긴 여기 이만치 꺼지고 여긴 살았잖아.
네.
근육 자체도.
네. 네.
그러니까 이제 all 피알 방향으로 rotation subluxation 이런 게 all 피알.
네. 네. 네.
그러니까 이쪽에 그 lamina에 그냥 컨택 여러 개를 그냥 mobilization 테크닉으로 그냥 딱 밀어 놓는 거예요. 이쪽으로 누워봐요.
네.
이쪽으로 누우시고요. 그래서 어차피 이제 lamina 교정이기 때문에 이번에 놓고 있는 lamina를 교정해드리고 좀 노를 좀 많이 하면 좋아요. 이렇게 최대점으로. 그다음에 피에스아이에스에서 이렇게 보면 엘파이브서부터 여기 lumbar에서 그러니까 이 spinal process 반대쪽서부터 이렇게 넘어와서 엠피 mammillary process에 contact을 해서 최종을 실어서 이렇게 최종을 최대점에서 다 들어가죠.
아, 근데
이번에 요추 교정했죠.
네. 네.
바로 천, 천추를 한 게 아니고
네. 그래서 탁 들어가는
요추 허리뼈,
그러면 이 골, 요 골반도
허리뼈,
어, 허리뼈를 교체했어요.
거예요.
엉덩이가 이 아래 엉덩이는
골반은, 골반은 지금 이제 오른쪽 피아이인데 이분은 이제 천골 교정을 해야 되죠.
네. 네, 네.
왜냐하면 이쪽이 높으니까 여기 피에스아이에스 이렇게 해서 여기서
네.
피에스에스.
토크, 그다음에 그래서 최대점을 끌어오면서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 들어가.
천불.
됐어요.